51장 1절에서 16절입니다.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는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에 기뻐함과 즐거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임이라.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은즉 내 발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앙망하여 내 발에 의지하리라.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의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비방에 놀라지 말라. 옷같이 좀이 그들을 먹을 것이며 양털같이 좀벌레가 그들을 먹을 것이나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에 미치리라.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옛날 옛시대에 깨신 것 같이 하소서. 라합을 저미시고 용을 찌르시니가 어찌 주가 아니시며 바다를 넓고 깊은 물을 말리시고 바다 깊은 곳에 길을 내어 구속받은 자들을 건너게 하시니가 어찌 주가 아니시니이까. 여호와께 구속받은 자들이 돌아와 노래하며 시온으로 돌아오니 영원한 기쁨이 그들의 머리 위에 있고 즐거움과 기쁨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이다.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너는 어떠한 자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렸느냐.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결박된 포로가 속히 놓일 것이니 죽지도 아니할 것이요 구덩이로 내려가지도 아니할 것이며 그의 양식이 부족하지도 아니하리라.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바다를 휘저어서 그 물결을 뒤흔들게 하는 자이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고 내 손 그늘로 너를 덮었나니 이는 내가 하늘을 펴며 땅의 기초를 정하며 시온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하기 위함이니라. 아멘. 힘겨움에 빠진 이들에게 누군가의 따뜻한 격려와 위로는 큰 힘이 됩니다. 용기를 내고 살아갈 힘을 얻기에 격려는 큰 도움이 되기 마련인데요. 오늘 말씀해 보게 되면 나라를 잃어버리고 포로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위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두려움과 절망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에게 강력한 위로의 말씀을 주고 계시는데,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격려하시는 그 방법, 그것이 무엇일까? 만약에 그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면 우리도 큰 은혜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위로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보다 시선을 돌리기를 원하시는데요. 먼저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의 시선을 과거의 은혜에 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은혜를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과거의 행적, 행위, 또 과거에 있었던 그 일이 현재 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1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시 한번 볼까요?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생각하여 보라. 그러니까 이 말씀의 대상이 먼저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데요. 이 말씀은 온 힘을 다해 의를 따르고 또 하나님을 찾기에 또 하나님을 추구하기에 애쓰는 자들에게 이와 같은 위로의 말씀이 주어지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이처럼 회복은 하나님을 찾는 이들에게 주어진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29장 13절에도 유사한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는데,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구하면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도움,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께서 다 주시기에 하나님을 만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지요. 이처럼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찾는 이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를 경험하게 되는데요. 이처럼 이스라엘의 미래 그리고 회복은 철저하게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하나님을 추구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사실이죠. 오늘날 신앙생활에 있어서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우선시하는 것입니다. 모든 면에서 하나님의 위로라고 했을 때 그 위로 앞에 있는 단어가 하나님이듯이 위로든 도움이든 그 어떤 것이든 그 앞에 있는 모든 수식어구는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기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추구해야 하는 것이지요. 그런 이들에게 이제 이어서 하나님께서 명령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내게 들으라, 내게 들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듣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열린 마음이 필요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귀 기울이고 주의하고 또 순종할 마음이 필요한 것이지요. 또 이어서 또 한 가지 명령의 말씀을 주시는데 이런 열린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향해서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생각하여 보라. 생각하여 보라. 여기서 생각하여 보라라고 하는 단어는 그냥 원어에 보게 되면 그냥 보는 것입니다. 룩이라고 하는 단어죠. 보는 것입니다. 바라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생각을 통해서 과거에 있었던 그 어떤 현장, 그 현장으로 시선을 싹 돌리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를 우리는 파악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그 시선을 돌리려고 하는 것을 가만히 보면 이스라엘의 포로된 현실, 그 현실만 보게 되면 절망적이고 황무지와 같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현실이 아니라, 현재의 황무지화된 그런 현실이 아니라 과거의 그 영광, 하나님께서 베풀으셨던 은혜의 역사, 그 현장 속으로 시선을 한번 돌려보라고 하는 것이죠. 거기에 축복이 있고 거기에 기쁨이 있고 거기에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그러면 무엇을 우리가 바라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가 보니까 2절과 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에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아브라함과 사라의 시대, 또 광야 시대, 또 사막을 에덴 동산 같게 하시는 그 시대로 여정을 한번 떠나보라고 하는 것이죠. 이처럼 과거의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현실의 어두움을 빛으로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황무지를 계속 바라보고 있다면 불편하고 그리고 부족한 것만 계속 보이는 어떤 그런 결핍에 우리가 짓눌려 살 수밖에 없는데, 그 시선을 과거로 돌려본다면 그와 같은 현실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 보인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과거로 한번 시선을 돌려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변화의 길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가리키신 아브라함과 사라의 경우 한번 생각해 보게 되면 불가능성 속에서 전능함을 보이셨던 그런 역사를 또 목격할 수가 있고, 또 출애굽 이후의 그 광야의 여정길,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정말 하나님께서 친히 내려오셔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가시는 그런 정말 놀라운 그 역사 현장, 어찌 보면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광야 시절만큼 하나님께서 크신 기적과 위대한 역사를 베푸셨던 그런 역사 기록이 있을까 할 정도로 정말 놀라운 그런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셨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결핍된 곳에서 가장 강력한 하나님의 기적들이 또 은혜가 정말 풍부했던 그 시절로 시선을 돌려보라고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광야를 에덴처럼 아름답게, 사막을 여호와의 동산처럼 풍요롭게 만드실 수 있는 것처럼 이제는 과거의 시선을 돌려서 하신 목적이 나오는 것이죠. 지금 현재 이스라엘의 그 남은 자들, 포로로 잡혀가고 나라는 망하고 또 흩어져 있고 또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죽은 그런 상황, 정말 그와 같은 자들에게, 남아있는 자들에게 회복이 필요한데 그 남아있는 자들에게 과거에 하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또 오늘도 하실 수 있다는 것, 복을 주실 수 있다는 것, 그것을 위해서 시선을 과거로 돌려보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과거는 우리에게도 위로가 되는데요.
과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의 역사 기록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로가 되고 또 살아갈 소망을 준다고 한다면 우리에게 지금 현재 주어진 과거의 기록인 이 성경 말씀이 우리의 위로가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15장 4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이 다음이 중요한데요, 성경의 위로로, 그러니까 위로를 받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죠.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도 과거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위로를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자꾸 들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자꾸 우리가 얻고 거기서 발견해서 하나님의 위로를 또 격려를 받고 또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거기서 얻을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또 시선을 하나님의 공의에 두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4절에서 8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4절에서 이제 8절의 말씀을 이렇게 쭉 읽다 보면 좀 동일한 단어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하나님의 구원, 그거는 이사야서를 통해서 굉장히 강력한 많은 그런 메시지를 주고 있기 때문에, 근데 또 공의와 구원이 한 짝으로서 계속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 것인데 그것을 바라보라고 하는 것이죠. 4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포로 가운데 남아있는 이들을 향해서 뭐라고 그렇게 호칭하고 있냐면 내 백성이여, 또 내 나라여. 하나님의 심판으로 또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정죄함으로 지금 이와 같은 포로 상황을 맞이하였지만 그들을 향해서 여전히 나의 백성이다, 나의 나라다, 그렇게 부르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요 나라라고 명시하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그 각별한 관계, 그것을 우리에게 강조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들을 향해서 주의해서 귀를 기울이라고 강조하고 계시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보게 되면 이런 것이죠. 4절 후반부인데요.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임이라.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하나님의 공의와 구원이 강조되죠. 조금 더 5절에 보게 되면 그 공의와 관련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내 공의가 가깝고 이제 빠르게 그 공의가 실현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내 구원이 나갔은즉 이제 성취될 것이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앙망하며 하여 내 팔에 의지하리라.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의 백성들이 지금 처한 그와 같은 절망적인 현실, 포로의 상황, 세상의 조롱, 박해, 그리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그들을 향해서 위로하고 계시는 것이죠. 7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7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비방에 놀라지 말라. 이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위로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런 위로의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고 또 이후에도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또 8절에 보게 되면 왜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인가 봤더니 그들을 대적하고 조롱하고 두렵게 하는 그런 박해자들 다 사라질 것이다. 사라질 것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은 과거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공의와 구원에 우리가 시선을 두기를 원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의 백성들의 현실을 극복하는 비결이기도 하는 것이죠. 과거만 아니라 오늘도 과거의 기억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와 그 구원에 시선을 둔다고 한다면 아무리 두렵고 절망적인 현실일지라도 그것은 반드시 성취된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와 같은 확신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공의와 구원을 이렇게 8절 후반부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에 미치리라 하는 거죠. 세상은 잠시 왔다 간다는 것이에요. 그들을 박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주님의 백성들을 조롱하는 세상 사람들은, 세상은 잠시 왔다 사라진다는 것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구원은 영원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영원한 구원과 그 영원한 공의에 시선을 둔다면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얻을 수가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마치 스데반이 복음을 전하다 순교를 당할 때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순교당하는 그 순간의 그 고통, 조롱, 그것을 이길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둔다면, 하나님의 영원한 공의와 구원에 둔다면 우리도 지금 처한 또 앞으로도 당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그 어려움, 환난, 그런 조롱들, 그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신분을 유지하며 하나님의 힘을 힘입어서 넉넉히 이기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 9절에서 16절을 통해서 미래의 구원을 소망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9절에서 11절을 또 먼저 보게 되면 선지자의 호소가 나옵니다. 간구라고도 할 수가 있을 것인데, 그리고 이어서 그와 같은 호소에 관하여서 하나님께서 12절에서 16절까지 응답하시는 것이 나타나고 있는데, 한번 9절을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옛날 옛시대에 깨신 것 같이 하소서. 이렇게 부르짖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냐면 과거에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던 그런 사람의 외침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하면서 옛날에 옛시대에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지금 앞으로도 그렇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하나님의 팔이 등장하게 되는데, 왜 여호와의 팔을 깨고 펴고 왜 하나님의 팔을 언급을 할까? 이것은 이제 가나안 입성을 바라보았을 때 이제 모세가 여러 또 신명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여러 메시지를 주는 가운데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되면 참 이해하기가 쉬울 것입니다. 신명기 7장 17절에서 19절의 말씀인데요. 17절에 너희는 스스로 이 민족들은 우리보다 강하다. 우리가 어떻게 그들을 쫓아내겠는가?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사는 그 민족들 강력하다는 걸 안다는 거죠. 어떻게 우리가 그들을 이길 수 있을까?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을 때 모세가 이렇게 18절에 말하는 거죠. 그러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이집트에 어떻게 하셨는지 잘 기억해보라. 유사한 말씀이죠. 과거에 지금 여기까지 왔을 때 하나님께서 베푸셨던 그 과거의 그 능력, 기적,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19절에 이런 말씀합니다. 너희는 너희 두 눈으로 그 큰 시험들, 이적들과 기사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이끌어내신 그 강력한, 여기서 손과 쭉 뻗친 팔을 똑똑히 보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 강력한 손, 그리고 하나님의 팔이 쭉 펴졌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기적과 이적들을 베푸시는 그런 전능한 손을 강조할 때 쓰는 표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지금 그와 같이 과거에 그 전능하신 강력한 손으로 정말 쭉 펼치셔서 모든 대적들을 이기게 하셨던 것처럼 지금도 앞으로도 그렇게 해달라고 지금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그 모든 민족들에게도 똑같이 하실 것이다. 지금 이사야의 상황과 과거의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두려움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의 그 백성들, 그 사람들의 마음이 지금 동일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는다고 한다면 우리도 선지자가 그것을 잘 알고 또 우리에게 과거를 기억하라고 하셨던 그 말씀을 또 기억하면서 그냥 기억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재현되기를, 또 앞으로도 계속되기를 우리는 기대하는 마음으로 선지자가 호소했던 것처럼 우리도 기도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호소 속에는 한 이스라엘의 미래는 누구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이 담겨져 있을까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 정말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그 손을 펴서 움직이신다면 지금 주의 백성들은 기쁨과 찬양 속에서 회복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 11절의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 구속받은 자들이 돌아와 노래하며 시온으로 돌아오니 영원한 기쁨이 그들의 머리 위에 있고 즐거움과 기쁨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이다. 철저하게 구원은 하나님께 달려있다고 하는 것, 이스라엘의 미래는 하나님 손에 있다고 한다는 것을 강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때만 아니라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구원, 우리의 미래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도 고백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에 관해서 확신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이어지는 12절, 13절, 15, 16절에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반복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당신 자신을 소개해 주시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런 분이야, 이런 분이야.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구원과 그 공의와 그 위로가 확실하다고 하는 것이, 반드시 회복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해주고 있는데, 12절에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13절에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으신 자.
15절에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바다를 휘저어서 그 물결을 뒤흔들게 하는 자이니. 16절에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고 내 손 그늘로 너를 덮어나니. 나는 그것을 덮는 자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주의 백성을 지으시고 세상을 심판하시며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또 위로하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 그게 바로 나야 라고 이렇게 강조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처럼 우리도 우리의 미래를, 우리의 구원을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먼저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처한 현실을 극복하며 또 우리에게 또 다가올 그런 영광스러운 미래를 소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아까 불렀던 찬송인데요. 우리 새 찬송가 492장 통일 찬송.